안녕하세요. 6월 3주 황소투혼 부동산 이야기입니다. 경기도 동두천시 지역에 나와 있는 매물 중에서 상대적으로 저렴한 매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급매물 선정 기준은 아파트 단지의 평균 호가 대비 10% 이상 저렴한 물건입니다. 아파트 매수를 알아보시는 분들은 한번 주의 깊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먼저 생연동 기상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.16억보다 18.49% 저렴한 0.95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22.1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지행동 동두천에코휴먼빌 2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3.99억보다 17.33% 저렴한 3.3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5.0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생연동 기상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.16억보다 16.77% 저렴한 0.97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22.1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지행동 지행역휴먼빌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5.9억보다 15.25% 저렴한 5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생연동 부영 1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3.18억보다 15.16% 저렴한 2.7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3.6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생연동 건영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.46억보다 14.89% 저렴한 1.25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0.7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생연동 에이스 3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2.69억보다 14.5% 저렴한 2.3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22.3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송내동 주공 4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2.67억보다 13.92% 저렴한 2.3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11.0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생연동 건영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2.2억보다 13.71% 저렴한 1.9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2.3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지행동 지행주공 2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2.2억보다 13.64% 저렴한 1.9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12.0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지행동 부영 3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3.23억보다 13.47% 저렴한 2.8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3.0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생연동 부영 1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2.64억보다 12.95% 저렴한 2.3억짜리 매물입니다.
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5.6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지행동 지행주공 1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2.04억보다 12.94% 저렴한 1.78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2.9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지행동 지행역동원베네스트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4.23억보다 12.71% 저렴한 3.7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3.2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지행동 송내주공 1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3.43억보다 12.62% 저렴한 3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6.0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지행동 송내주공 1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3.43억보다 12.62% 저렴한 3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6.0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지행동 동두천에코휴먼빌 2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3.99억보다 12.32% 저렴한 3.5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5.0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지행동 동두천에코휴먼빌 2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3.99억보다 12.32% 저렴한 3.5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5.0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송내동 주공 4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2.67억보다 12.05% 저렴한 2.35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11.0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지행동 지행역휴먼빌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5.17억보다 11.99% 저렴한 4.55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생연동 건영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.46억보다 11.49% 저렴한 1.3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0.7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생연동 건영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.46억보다 11.49% 저렴한 1.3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0.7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지행동 송내주공 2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2.48억보다 11.45% 저렴한 2.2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17.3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지행동 송내주공 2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2.48억보다 11.45% 저렴한 2.2억짜리 매물입니다.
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17.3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생연동 에이스 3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.63억보다 11.37% 저렴한 1.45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9.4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지행동 지행주공 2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2.2억보다 11.36% 저렴한 1.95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12.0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송내동 송내주공 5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3.36억보다 10.83% 저렴한 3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5.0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송내동 주공 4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2.67억보다 10.18% 저렴한 2.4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11.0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생연동 동두천 센트레빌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3.34억보다 10.18% 저렴한 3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지행동 동두천에코휴먼빌 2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3.89억보다 10.06% 저렴한 3.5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7.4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. 황소투혼에서는 전국 110개 지역의 아파트 시장을 매주 분석하고 있습니다. 다른 지역의 부동산 시장 정보와 저렴한 매물을 찾으시는 분들은 재생 목록에서 지역별 영상으로 확인하실 수 있고, 공지사항의 블로그를 방문하시면 모든 매물 정보를 상세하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앞으로 조금 더 깊이 있는 정보를 제공하고자 노력하겠습니다. 내용이 유익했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